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께 부여군 규암면 신리에 있는 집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집터의 주변 환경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에 산 아래에 보이는 곳이 부여군에서 택지를 개발해서 분양한 아름마을입니다. 주택하고 상가용지 70여 필지가 모두 분양이 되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부산이고 그 앞에 흐르는 강이 백마강입니다. 백마강 건너편으로 부여 시내가 보입니다. 이 마을에서 북측으로 1km 정도 되는 지점에는 백제 역사 재현단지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롯데 아울렛과 롯데 리조트 그리고 롯데 스카이 골프장이 있고 전통문화대학교가 있습니다. 부여 시내까지는 10분 정도 걸리고 부여 나들목까지도 10분 정도 걸립니다. 종합운동장까지도 10분 정도 걸리고 요 가까운 규암면에 있는 농협까지는 5분 정도 걸리는 곳에 위치합니다. 오래된 강변마을 신리는 150여 가구의 주인 400여 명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인데 주택가로 선호가 되는 곳이라서 유입 인구가 늘어나는 곳입니다. 이 마을은 20여 가구가 언덕으로 구분되어 있어 독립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시골 마을의 특성상 땅의 경계와 현황이 같지는 않습니다. 새로 난 도로하고 아랫집 밭과의 경계가 서로 이용하기 좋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비닐하우스가 포함된 그물로 구분해 놓은 땅이 오늘 매물로 나온 땅입니다. 본래 여기에는 집이 있던 대지인데 구옥은 철거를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오늘 나온 매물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부여 도심에서 10분 거리인 규암면 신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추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집을 지을 수 있는 대지이고 면적은 227평입니다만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면적은 200평 정도가 됩니다. 용도구역은 자연녹지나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된 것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까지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 도심 가까이에서 인심 좋은 이웃들과 어울려서 전원생활을 누리고 싶은 분께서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